자, 어깨를 으쓱 할 거예요. 팔은 그대로. 그죠? 어깨만. 어깨 근육을 잘 만약에 쓰지 못하면, 그러니까 승모근 잘 쓰지 못하면 어깨가 지금처럼 선생님처럼 팔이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팔은 놓고 어깨만 으쓱으쓱. 이것도 하다 보면은 좋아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약간 근력 딸리는 느낌 벌써 나죠? 아홉, 열. 휴식, 휴식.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팔 벌려서 어깨 으쓱으쓱. 하나, 둘, 셋, 넷. 오, 아까보다 범위가 더 커졌어요.
그러네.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만 더. 하나, 둘, 휴식, 휴식, 휴식. 어깨 운동만 하면 좀 힘드시니까, 자, 바로 누워볼게요. 폼 롤러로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볼게요, 선생님. 폼 롤러 준비하시는 동안. 저보다 폼 롤러가 더 길잖아요. 그러면은 머리가 폼 롤러 끝에 닿아서 기대는 거야, 머리까지. 머리가 여기 폼 롤러에. 이제 저는 짧으니까 허리만 받쳐볼게요. 선생님은 여기까지 이제 폼 롤러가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버텨보겠습니다. 더 쉬울 거예요. 저는 고개를 안 받쳤기 때문에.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중심 잘 잡으시면서. 그렇죠. 목까지 딱 받치고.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서
네. 그렇게. 자, 쭉 들어볼게요.
들고 버티라.
흔들흔들 하지 않게 한번 잘 버텨보시고. 괜찮으시죠? 흔들리지 않죠, 선생님?
네, 안 네.
자, 이제 양팔을 바닥에 쭉 내려놓으세요.
바닥에 좀.
양팔로 바닥을 쭉, 네, 자, 버티시고, 양팔로 버티는 힘이 이제 필요합니다. 왜냐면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들을 거예요.
일단 한 발부터 들어볼까요? 한 발.
아,
쭉. 그렇죠. 그 정도. 맞아요. 그 스톱. 약간 무릎 구부려서 멈춤. 조금만 펴주세요. 90도. 무릎이 90도. 됐습니다. 자, 양팔로 바닥을 지탱하는 힘을 잘 주면서 오른다리도 올린 채로 유지가 될까요? 자,
뭐, 더 오른발. 안 올라가네. 조금 더. 왼쪽은 더 올라가.
더 올리라고.
아니, 왼쪽 조금 내려.
예, 왼쪽 무릎 살짝만 구부릴게요. 스톱.
이거로.
네. 자, 터치하고 올라왔죠? 스톱. 자, 스톱. 스톱. 자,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배의 긴장을 유지한 채로 하는 것과 그냥 뒤꿈치만 목표로 해가지고 바닥에 닿고 올라오는 거하고 상당히 달라요. 자, 배에, 복부에 긴장을 줄 거예요. 자, 숨을 들이쉬면서 배가 빵빵해진다고 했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숨 들이쉬면서 배가 빵빵해져요. 공기가 들어가니까. 자, 그 빵빵해지는 힘을 유지. 유지. 그렇지만 이제 호흡은 천천히 내뱉고 들이쉬세요. 그런데 배의 힘은 계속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 이런 자세에서 막 <laughs> 선수들은 막 농구공 가지고서 배에다가 막 이렇게 농구공으로 배에 이제 이렇게 치면 그래도 배 힘 안 빠지게 막 버티는 그런 훈련 했었잖아요. 텔레비전에서 저는 본 것 같은데 선수들 훈련하는 거. 자, 그 힘을 유지한 채로 왼발 뒤꿈치 터치. 복부에 힘이 계속 들어가 있는 채로 터치 올라오고 복부에 힘이 들어가 있는 채로 오른발 뒤꿈치 터치. 자, 양발 다 내려놓으시고요. 잠깐 쉴게요. 선생님 할만하세요?
네.
네. 복부의 힘은 계속 들어가 있는 채로 유지가 되나요?
이게 상당히 어려운데, 이게.
네?
많이 어려워요, 이게 하기가.
어렵죠. 어렵죠. 그러나 하고는 계시죠? 제가 눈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그러니까 배를 불룩하게 내리고,
예.
배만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계속 내니까, 내쉬면은 배가 저절로 쑥 내려가요.
예. 맞아요. 그 힘을 유지할, 만약에 지금처럼 하다가 힘들어서 배에 힘이 빠져버리면 그냥 동작은 멈춰주세요.
이게 왜 하는 거냐면요, 선생님. 우리가 맨날 코어가 중요하다, 코어 운동 해야 된다 하는데, 선생님이 이제 코어가 강한 상태라고 하면 같은 조건에서 어깨를 움직일 때 더 수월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배가 빵빵해지게, 다리를 먼저 들진 않아요. 자, 숨을 쭉 코로 들이쉬면서 배가 빵빵해지고, 지금 빵빵해졌어요. 그 힘 유지. 배 빵빵해지는 힘 유지. 저 지금 같이 빵빵해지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말은 계속 하고 있어요. 배의 힘은 계속 준 채로. 계속 준 채로 말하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선생님 계속 힘 주고 계시죠? 그 훈련이 돼야 되거든요. 중간에 힘 빠져버리나요?
숨을 내쉴 때 조금 내려가는데
예. 예. 근데 그거를 인지하시면 돼요. 점차 연습하면 나아질 거예요. 다시 조금 이제 긴장 좀 빼시고 잠시 한번 쉬었다가 자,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자, 숨을 코로 쭉 들이쉬고 배가 빵빵해졌어요. 자, 멈춤. 자, 저도 지금 배 똑같이 힘줬어요. 자, 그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보세요. 배 힘은 계속 준 채로, 계속 준 채로 무릎을 살짝 펴주시고요. 스톱. 자, 배는 계속 빵빵하고 우리 선생님은 천천히 코로 호흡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천천히 그 상태 유지하면서 왼발과 오른발을 천천히 뒤꿈치 바닥에 터치합니다. 천천히 하세요. 동작은. 동작은 천천히 하세요. 배의 긴장을 유지한 채로 천천히 배의 긴장이 풀리면 동작은 멈춰주세요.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잘하시는데요. 길게.
약간
휴식할까요? 누워서 무릎은 세운 채로 이제 이것도 사실은 배가 숨 들이쉬어서 빵빵해진 채로 유지하고 아령 잡고 천천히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 동작과 천천히 또 만세 제자리 만세 제자리 두 가지 해볼게요.
응. 만세. 만세.
자, 스톱. 자, 팔꿈치가 몸 옆으로 붙는 게 아니고 약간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 팔꿈치, 팔꿈치. 자, 내려가 볼게요. 바닥으로. 자, 스톱. 자, 그냥 팔꿈치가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가는 거. 아래로. 아래로. 네, 맞아요.
이쪽은 안 돼.
천천히 하세요, 선생님. 천천히. 양쪽을 좀 모양새를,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양쪽 똑같이. 네, 무게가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는 않아요. 할만하시죠, 선생님? 무게가.
예, 조금 가벼운 것 같아요.
예, 자, 그쵸? 자, 쭉 올린 채로 스톱. 자, 천장 방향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어깨를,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자, 위로 만세. 천천히요. 확 넘어갈 정도는 안 됩니다. 천천히 버티시는 만큼. 자, 제자리로 왔다가. 자, 위로 쭉 뻗은 채로.
아, 이게
예, 이거 힘들죠?
힘드네.
벌써 지금 힘들어 보여요. 지금 이렇게 버티면서 내려갈 때. 다시 제자리. 할만하세요? 좀 무리가 돼요?
무거워졌어요. 배로.
네, 예. <laughs> 똑같은 무게인데도 이쪽 근육이 이제 조금 더. 자, 제자리에 할 때 천천히. 돌아올 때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돌아올 땐 천천히. 천천히. 천장 방향으로 쭉 뻗어보시고 그 상태에서 만세. 자, 천천히 제자리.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제자리. 자, 위로 쭉 뻗은 채로 잘하고 계세요. 네. 한번 버텨볼게요. 혹시 할 수 있으면. 천천히 호흡하시고요. 이 동작을 할 때도 배가 긴장도가 딱 들어가 있는 상태면 어깨가 덜 힘들고요. 그냥 배에 힘 빠진 채로 어깨만 가고 있으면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죠. 천천히 제자리로 와서 자, 천장 위로 쭉 뻗은 채로 거기서 회전, 손목을 돌려볼게요. 네, 맞아요. 문고리 돌리듯이 천천히 하면서 천장으로 뻗은 힘은 계속 유지하면서 회전할 때 끝까지, 각 방향의 끝까지 회전. 오, 잘하고 계세요. 5번만 더 해볼까요? 둘, 천장으로 조금 더 뻗어주시고, 셋, 넷, 다섯. 자, 그 상태에서 자, 천천히 옆으로 벌리면서 바닥으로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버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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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서 바닥으로 내려가고,
나 보내려 왼쪽.
자, 골반 옆으로 팔을 붙여주세요. 골반 옆으로, 와,
시작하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아령 놓고 휴식.
한 10kg 정도.
와, 그러니까요. 자, 가슴 근육이 지금 각각 동작마다 관여하는 근육, 주로 관여하는 근육들이 다른데, 가슴 근육이 몸의 앞에 있는 근육이 짧아져 있으면서도 지금 보면 힘도 약해요. 방금 옆으로 벌린 동작. 잘 버티셨어요.